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허진의 애니랜드의 마음 텃밭 가꾸기 코너입니다. 제가 살아가면서 올라오는 마음들을 이 텃밭을 가꾸면서 기다리는 마음, 화를 가라앉히는 마음을 다듬어가는 코너입니다. 더불어 괴해 스님의 편역본인 법구경을 애니메이션으로 편집하였습니다. 많은 불자분들과 마음의 안정을 위한 코너이오니 구독, 좋아요, 아름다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도 대림사지 아쇼카 석주로 성지순례를 왔습니다. 여름이 되다 보니 각종 질병과 코로나19 등으로 지구의 모든 생명체들이 힘들게 지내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지구의 모든 생명체들이 무사히 여름을 보내고 편안하게 지내길 간절하게 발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산책을 하다 보니 어디서 향긋한 꽃내음이 납니다. 옆을 보니 잡초들 사이에서 고개를 내밀고 있는 야생화에서 향긋한 향기를 내뿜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잡초 속에서 피어난 들꽃보다 못한 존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발 자연 좀 보고 배우세요. 앞전 법문을 무리하게 일부러 편집하다 보니 뭔가 아쉬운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법문도 좀 길어서 3부로 나누어 편집하겠습니다. 월산보살님, 날씨도 무더워지고 있으니 건강하게 활동하세요. 그리고 오늘도 법문 부탁드릴게요.
일진처사님, 앞에 법문은 너무 길어서 좀 힘들었죠. 그래서 그런지 편집 상태도 좀 그랬어요. 앞으로 길면 좀 나누어서 편집해주세요. 오늘의 법문은 왕과 가난한 남자의 아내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꼬살라 국왕 빠세나디는 축제에 참석하기 위해서 코끼리 꼼다리카를 타고 위엄을 갖추어 태양의 운행 방향을 따라 시내를 돌고 있었다. 이때 그는 어떤 집의 2층에서 창가에 몸을 기대고 밖을 바라보고 있는 아름다운 여인과 눈이 마주쳤는데 그 여인은 왕과 눈이 마주치자 안으로 들어가 자취를 감추어 버렸다. 왕은 그 여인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것에 놀라서 미처 생각을 정리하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여인이 시야에서 사라져버린 것이었다.
그것은 마치 밝은 보름달이 세상을 환히 비추다가 금방 구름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것과도 같았다. 왕은 망연자실하여 코끼리 위에서 뒤로 넘어질 뻔했다. 왕은 신의 시찰을 마치자마자 수행했던 관리에게 물었다. 너도 그 여자를 보았느냐? 예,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당장 그 여자를 찾아가 그녀가 결혼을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 알아보고 오너라. 관리가 가서 알아보니 그 여자는 이미 결혼한 몸이었다. 그랬지만 왕은 그녀를 포기할 수가 없었다. 왕은 곧 그 여자의 남편을 불러들였다. 왕의 부름을 받은 여인의 남편은 왕의 명령을 거역할 수 없어서 왕궁으로 와서 예를 올리고 분부를 기다렸다. 왕은 그에게 너는 지금부터 내 심부름을 해야 한다고 선언했다. 그는 당황해하며 말했다. 대왕이시여, 저는 제 나름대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대왕께서 원하신다면 저는 대왕께 다른 방법으로 보상을 하겠사오니 제발 저를 자유롭게 놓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보상 따위는 필요 없다. 오늘부터 너는 내 시종이 되는 거다. 알았느냐? 왕은 우격다짐으로 이렇게 말하고 나서 그에게 창과 방패를 내렸다. 왕은 그에게 죄를 씌워서 죽인 뒤 그의 아내를 차지해야겠다고 마음먹은 것이었다. 왕의 시종이 된 여인의 남편도 왕의 속셈을 짐작했다. 그는 공포에 떨면서도 흠을 잡히지 않기 위해 힘껏 노력했다. 그러는 동안에도 왕은 여인을 차지하고 싶은 정욕이 더욱 불타올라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는 억지로라도 그에게 죄를 씌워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그는 여인의 남편을 불러 이렇게 지시했다. 너는 이류자나 떨어진 강변에 가서 빨간 진흙과 흰색, 푸른색의 연꽃을 구해가지고 오너라. 그것들을 가지고 너는 내일 저녁 내가 목욕을 하는 시간에 맞추어 되돌아와야 한다. 내가 시간을 어기거나 그걸 가지고 오지 못하면 너는 사형에 처해질 것이다. 왕의 속셈은 뻔한 것이었지만 여인의 남편으로서는 어쩔 수가 없었다. 그는 왕이 원하는 빨간 진흙이라든가 푸른색, 흰색 연꽃은 용궁에서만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절망하여 집으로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다. 여보, 밥이 다 되었소. 지금 끓고 있는 중이에요. 그걸 그냥 주시오. 뜸 들일 시간도 없소. 가지고 가다 보면 뜸이 들지 모르지. 그는 밥과 약간의 반찬을 준비하여 길을 떠났다. 새벽 일찍이 집을 출발한 그는 가다가 밥을 먹었다. 그는 잘 익은 부분은 제쳐두고 설익은 부분을 먹으면서 혹 여행하는 사람을 보면 그들에게 좋은 부분을 주었다. 그리고 남은 음식과 밥주걱을 강물에 던지면서 외쳤다. 강을 지키시는 용왕님이시여, 그리고 천신님들이시여, 바세나디 왕은 나를 죽이기 위해서 터무니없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나는 이제 내 밥을 여행자들에게 주었고 남은 것은 물고기들과 용왕님께 드립니다. 용왕님이시여, 이 같은 공양 공덕으로 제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이때 그의 안타까운 사정을 안 용왕이 노인으로 변신하여 그 앞에 나타나서 물었다. 당신은 지금 뭐라고 빌었소? 이러저렇게 빌었습니다. 용왕은 두 번 세 번 같은 질문을 되풀이했고 그도 같은 대답을 되풀이했다. 그러자 늙은이로 변신한 용왕은 그가 찾는 빨간 진흙과 푸른색, 흰색 연꽃을 그에게 주었다. 한편 바세나디 왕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그놈이 그 진귀한 것을 구해올 리는 만무하다. 그렇지만 혹시 모르지. 만약 놈이 그것을 구해오는 날이면 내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 버리고 만다. 그래서 그는 즉시 성문지기를 불러 오늘은 성문을 일찍 닫고 봉인을 한 다음 열쇠를 자기에게 가지고 오라고 지시했다. 원하는 것을 얻은 남편은 부지런히 달려 사와티 성에 도착했다. 그렇지만 아직 시간은 남았는데도 성문은 잠겨있는 것이었다. 그는 문지기를 불러 문을 열어달라고 부탁해보았다. 그러자 문지기는 왕의 명령이 있어서 문을 열 수가 없노라고 대답했다. 그래서 이 불행한 남자는 자기가 왕의 심부름꾼이니 문을 열어달라고 몇 번이나 성문지기를 설득해 보았지만 소용이 없었다. 그는 이것이 왕의 농간인 것을 알고 다른 방법을 쓰기로 했다. 그는 자기가 가지고 온 진흙을 성벽에 붙이고 꽃들도 성벽에 꽂았다. 그런 다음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다. 사와티 성내의 시민들은 들으시오. 나는 왕의 지시를 받고 그 지시를 잘 이행했습니다. 이것들은 왕이 나에게 구해오도록 지시한 물건들입니다. 그런데도 왕은 문을 일찍 닫아서 지시를 어긴 죄명을 씌워 나를 사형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내 증인이 되어주시오. 이렇게 세 번 외쳐서 자기의 무죄를 밝힌 뒤 그는 생각했다. 이제 나는 어디로 갈까? 그래, 비쿠들은 인정이 많은 분들이다. 나는 오늘 밤 수도원에 가서 잠을 자야겠다. 그래서 그는 곧 제따와나 수도원에 갔고 거기서 편안하게 쉬었다. 곧 이어 2부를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